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마이크로소프트의 메일을 확인할 때 메뉴에 표시되는 언어를 한국어에서 영어로, 영어에서 한국어로 변경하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메일 사이트에 접속을 해서 MS 계정으로 로그인한 후 메일 서비스의 메뉴를 영어와 한국어로 변경해 보겠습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메일 사이트에 접속을 합니다. 로그인하기 위해 우측 상단에 Sign In 버튼을 클릭합니다. MS 계정의 이메일 주소를 입력합니다. Next 클릭합니다. 패스워드를 입력합니다. 마지막으로 Sign In 버튼을 클릭하겠습니다. 로그인 되었습니다. 현재 모든 메뉴가 기본인 영어로 표시되고 있습니다. 메뉴를 영어에서 한국어로 변경하기 위해서 우측 상단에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나오는 메뉴의 아래에서 View All Outlook Settings를 클릭합니다. 왼쪽에 General을 클릭합니다. 서브 메뉴에서 Language and Time을 클릭합니다. Language 항목에 있는 English United States를 클릭합니다. 목록을 아래로 내려 한국어 항목으로 이동합니다. 한국어 대한민국을 클릭합니다. 한국어로 설정되었습니다. 변경된 설정을 저장하기 위해서 우측 하단에 Save 버튼을 클릭합니다. 설정 메뉴가 한글로 변경되었습니다. 우측 상단에 X 버튼을 클릭해서 설정창 닫아주겠습니다. 메일의 메뉴는 아직 영어로 표시되고 있습니다. 변경된 설정이 적용될 수 있도록 페이지를 새로 고침하겠습니다. 새로 고침되어지면 메뉴가 한글로 바뀐 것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모든 메뉴가 설정한 언어로 변경되었습니다.
한글 메뉴를 다시 영어 메뉴로 변경해 보겠습니다. 우측 상단에 설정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설정 항목들도 현재 한글로 잘 나오고 있습니다. 다시 영어로 변경해 주기 위해서 아래에 모든 Outlook 설정 보기를 클릭합니다. 나오는 설정창에서 일반을 선택한 후 언어 및 시간 항목에서 언어 항목에 있는 한국어 대한민국을 선택합니다. 목록을 위쪽으로 올려서 English 항목으로 이동합니다. English United States 항목을 클릭합니다. 언어 설정이 English로 변경이 되었고 아래에 저장 버튼을 클릭해서 적용해 주겠습니다. 설정 메뉴가 영어로 변경되었습니다. 우측 상단에 X 버튼을 클릭해서 설정창을 닫아줍니다. 메뉴의 모든 설정을 영어로 적용시켜주기 위해서 새로 고침하겠습니다. 모든 메뉴가 설정한 언어로 변경되었습니다. 메뉴가 영어로 변경된 것 확인됩니다. 오늘은 마이크로소프트 메일 서비스에 표시되는 언어를 한국어와 영어로 변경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